먼저 포항 성모병원 이념을 본원 안기령 의무부장께서
실천하고 전하며 끊임없이 전인적 의료를 제공하는 것이다. 병으로 고통받는 이들과 특히 말기 환자들에 대한 품위를 지니도록 돕는다. 우리는 각 치료와 재활에 힘쓰며 특히 가난하고 소외된 이들에게도 각별하며 공정한 교육과 훈련으로 능력과 우리는 그 관리자로서 우리에게 주어진 자원을
이 건강, 보건안전 이런 부분에는 큰 힘이 되고요. 또 우리.
치료센터를 통해 더 넓은 치료 영역을 확장으로 더 건강한 사회로.
협력자가 되어 이 세상을 사람들이 지내기에 더 편리하도록 만들고.
둘, 셋, 커팅! 감사합니다. 네, 이어서.
안 찍나? 모니터 보시면 돼요, 그냥.
설림이 얼마 전에 오픈했습니다.
세팅했는데 요거는 십 인용, 요거는 이 인용, 일 인용.
그러면은 그 뭐 뭐 그 백오십만 원이라며 저희가 그 그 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안 그러면은 그거를 그 뭐 어디 뭐 뭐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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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냐면 뭐 옥상 거 폐기물 하나 더 있잖아요. 그거잖아요. 그러니까 내가 일단은 그 결정 안 하고 관리를 해놨으니까 뭐, 뭐 한번 고민해 보시죠.
들어갔는데 위치도 참 좋고 모르겠어요.
음, 얼마예요?
이렇게 본격적으로 한번 해보시죠, 진짜.
음, 맞아요. 이 옆에 카페를 빼긴 빼야 될 것 같아요. 이 공간을.